아, 요즘에 미드 너무 재밌어. 오늘도 미드 보다가 방송 킨 건데
무슨 미드 보시는데요?
그 지정 생존자라고 알아요?
지정생존자요?
그 하루아침에 대통령 된 얘기 있거든요. 백악 그
한 팀 있다.
화산 다 가는데.
나랑 피 터지게 박 터지게 싸우겠구만. 그 이제 백악관이 갑자기 이제 터지는 거야. 폭탄 테러로. 그래서 이제 한 명이 딱 살아남아. 걔가 그래서 대통령 권한을 이행하는데 전혀 엉뚱한 사람이 대통령이 돼가지고 이제 일어나는 일 같은 건데 시즌 새로 했어요 지금.
좀 신기한 내용이네요.
아, 나 살려.
와,
아, 카였는데.
아, AKM 좋았네.
큰일 났다.
건너편이에요?
예.
건너편이구나.
나 죽을 것 같았어. 나온 총이 카였어. 딴 총이면 비벼봤을 텐데 카가 나와가지고. 근데 재밌어요 영화 그거. 아, 영화래 미드. <clears throat> 되게 스토리가 질질 끄는 게 없이 딱 뭔가 빨리빨리 진행이 잘 돼갖고 볼만해. 되게 그거 보고 있으면 와, 이런 대통령 있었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
이쪽으로 올 것 같은데.
템이 어떻게 이래 없냐.
아, 아, 템 하나도 없네.
카 뺏으면 되는데 이제.
어, 저기 있다.
어디요?
이 방향에 있어요. 이 방향 울타리에 있었어요.
그 보니까 해외에 있는 사람들은 투표를 어떻게 해야 돼? 그거 보니까 뭐 택배용지 같은 거 이렇게 있는 거 같던데 그거 해외에 사는 사람들 투표하는 건가?
그거 뭐 있던데.
그러니까 이라크 사는 사람들 보면 방탄차 타고 이동해서 투표하던데.
막 그래? 해외 대사관에서 하면 돼.
저 뒤로 건너갈게요.
저기 사람 많아요? 하세님 집은.
한 팀 있을 거예요.
아까 한 팀 떨어졌었어.
쏜다.
아, 저 있다.
쏜다, 쏜다, 쏜다.
위치 확인.
와, 뭐야.
UMP인데? 어디야? 어디?
아, 싸우면 100% 진다.
하나 집에 들어갔다.
쟤네 대가리 터진 것 같은데 몇 명?
요, 제 바로 앞에 집에 하나 있어요.
네.
저 사람인가?
탄이 없는데 이제.
막내야, 너 권총밖에 없어?
예.
멋있는데. 네, 지금 한 19화인가까지 나왔을걸요? 원래 10화에서 끝났잖아요. 근데 지금 11화부터 해서 19화까지 나왔을 거예요, 아마.
뭐지?
재밌어.
얘네 집 뒤로 돌았나?
나중에 볼 거 없으면 한번 보세요. 재밌어요. 지정 생존자라고 치면 나와.
집 안에 숨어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안 보여요.
아, 비 오니까 프레임 더 떨어지네.
근데 약간 정치 약간 이런 쪽으로 아예 흥미가 없으면 재미없을 수도 있어. 내용이 딱 그런 약간 정치 쪽에 그 긴장감 같은 느낌이라 계속 이제 그런 정치 싸움이라 약간 그런 데서 흥미 못 느끼면은 노잼일 수도 있어.
뭐지? 왜 없지?
가운데 집에 있는 것 같은데.
애들 다 간 거 같은데 그냥?
아니, 저 남들이 다 재밌다고 하는 미드는 막 좀 엄청 유명한 건 많이 못 봤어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안에 있다, 안에 있다, 안에 있다. 안에 아직 있어요.
네, 확인, 확인, 확인.
잠깐 이거 좀 보자. <laughs>
이
멋있게 싸우고 있네.
저기 있는데. 놀래라. 아, 깜짝 놀래라. 씨.
막내야, 너 총알 좀 파밍하고 있어. 그러고 있지 말고.
얘네들이 다 털어갔어요.
니 어차피 도움 안 돼. 빨리 가서 총알이나 털어.
많이 맞추는데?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아, 뭐야 이거.
어디 있어요? 기절 한 명. 그 방 안에 한 명밖에 없어요.
다 잡은 것 같은데? 다 죽었는데?
저 살려주세요.
<clears throat>
끝이야?
네.
나이스.
저 카 좀 챙길게요.
UMP라도.
<clears throat>
이게 없네. 배낭이 없네.
닥터 캡틴 잭이 에로 최종 보스라고.
7mm 탄 없는데.
에로 재밌다고 그러고 그렇게 스포를 해버리면 누가 그걸 재밌게 봐요?
얘 왜 7mm 탄을 안 갖고 있지?
이거 막내 이거 먹으면 돼요. 의료용 키트. 나와봐요.
아, 아,
밖으로 밖으로.
잠시만.
여기 이거 밖에.
아,
배우가 걔면은 걔 나오면 얘가 최종 보스인 거 알잖아. <laughs>
아, 도트 같은 게 하나도 없네.
네, 저희 그냥 이동해서 파밍해야 돼요.
네.
그냥 싸워야 되는데.
얘네도 그지였네.
그럼 반대로 보면 되겠다. 에로를 먼저 보고 캡틴 닥터호를 보면 되겠다. 그럼 누군지 모르잖아.
어디로 가야 되지? 앞에 오토바이 있어요. 빈 거.
오토바이 타고 갈까요?
저 초소 한 번만 들렸다가.
조금 먼데?
그냥 지나가면서 집 있는 거 한 번씩 타고 가죠.
아무것도 없다.
오토바이 앞에 X 표시돼 있다. 이거 타지 말래.
아, 이거 제가 운전 안 할게요. 저 렉 걸려서.
어디로 가요?
네 컴퓨터에 막 렉이 왜 걸리지?
찝어줘요.
아무리 램이 그래도 그렇지.
네, 한 군데 좀 찝어주세요. 파란색.
덥죠? 아, 저 진짜 아무래도 진짜 실내 그거 이동형 에어컨 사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피지컬로 버텨보려 그랬는데 아, 답이 없다.
투컴이라 더 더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컴퓨터 하나도 되게 더운데. 컴,
있을라나? 없어 보이죠?
일단 문은 다 닫아져 있어요.
어이, 깜짝이야. 아, 여기 문 닫혀있다.
여기는 없어 보이는데? 여기부터 가죠. 이걸 그냥 지나가네.
<laughs> 아직 몰라. 애기야, 애기.
<laughs>
<laughs> 뭐가 중요한지 몰라.
안 보였는데.
네, 주무세요. 어, 오토바이 소리.
어, 오토바이.
우리 거 뺏긴 거 아니야?
저희 바로 뒤쪽에 주차해 두지 않았어요?
네, 바로 뒤에 주차했어요.
여기 7mm 탄 15발 있어요.
어, 여기서 프레임 67 뜬다.
갈게요.
와, 되게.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하나 들어가요, 하나 들어가요, 글로. 하나 더, 하나 더.
여기로요?
네, 하나 더.
아, 뭐야, 아!
아, 입구를 못 봤어.
다 잡았다.
아니, 하나 남았어요, 하나. 근처에.
아!
아이고.
제 필, 제 필, 필, 필.
나이스.
나머지 두 명은 다 기절.
사망이다. 바로 사망이라 그건 것 같은데.
아닌데, 하나 더 있는데.
살려, 아니, 아니에요.
아!
두 명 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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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샷됐다.
아, 탄 하나도 없는데 나.
큰일 났네.
저 여기 제 거라도.
<laughs> 거기 여기서 어떻게 <laughs> 여기서 어떻게 먹으라고.
아, 방금 너무 불쌍하게 죽지 않았냐 저거?
아, M16 소음기도 있었는데, 아, 그냥 들어온다고 해서 봤는데,
아, 디발.
아니, 아, 진짜 두 명 땄는데요.
순식간에 가버렸네.
아니, 2대1로 두 명 땄는데.
놀래라. 아, 깜짝아.
아, 방금 <laughs> 뒤지는 거.
<laughs> 창문에서.
아, 두 명 땄는데.